안녕하세요. 건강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건강생각TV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현대인들의 고질병인 목통증, 그 중에서도 두통을 동반한 경추성두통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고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 한의원에 두통치료를 위해 내원하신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꽤 오랫동안 두통이 지속되고 있다고 하시면서 진통제를 복용한다고 하셨는데요. 어느 순간부터 진통제의 효과도 느끼기가 어려워지고 눈이 쉽게 충혈되고 피로감에 휩싸여 업무에 지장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통의 원인을 찾기 위한 진료 과정에서 경추질환과의 연관성을 발견하였는데요. 오랜 회사 생활로 인해 거북목이 심한 상태였고 팔에서부터 손까지 이어지는 찌릿한 저림도 병행되어 나타났습니다. 이럴 경우 경추성두통이라고 진단하게 됩니다. 두통은 크게 두 가지 범주에서 판단할 수 있는데요. 바로 일 차성 두통과 이 차성 두통이에요. 일 차성 두통은 특별한 원인을 알기가 어려운 단기적이거나 급작스러운 경우가 해당되죠. 또한 이 차성 두통은 경추성 두통, 뇌혈관 질환, 특정 물질과의 연관, 감염성 질환, 외상 등의 원인이 되는 것이 발견되는 경우입니다. 주로 만성두통의 경우 연관되는 원인이 거의 있기 마련인데 이 환자분의 경우는 경추질환이 그 원인이었습니다. 한 삼 사 년차 직장인일 때는 일자목증후군으로 인한 통증과 불편함을 치료받기도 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회사 생활이 계속되면서 증상은 점차 악화되었고 결국 거북목으로까지 이어진 것인데요. 거북목증후군을 치료받는 시기에는 괜찮아졌다가 다시 일상생활이 시작되면서 악화되는 것을 반복적으로 경험하여 만성적인 두통 증상까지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치료를 시작하신다면 두세 번의 치료에서 끝나지 않고 충분한 시간을 거쳐 거북목을 교정하고 통증을 완화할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불어 치료 과정과 함께 자세를 고치고 생활환경을 개선해주는 노력이 병행되어야 증상을 개선할 수 있는데요. 한의원에서는 경추성 두통을 치료하기 위해 두통과 관련된 여러 혈자리에 침을 놓아 기혈을 순환시키게 됩니다. 또한 뜸치료와 부항치료를 통해 뭉쳐있는 근육, 어혈을 풀어주게 되는데요. 수기를 통해 틀어진 뼈와 근육, 관절 등을 밀고 당기는 요법인 추나치료는 거북목이나 일자목, 목디스크와 같은 경추질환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추나치료는 한두 번 짧게 받기보다 장기간에 걸쳐 단계적으로 개선해 나가는 것이 오랜 시간을 걸쳐 변형되어 온 경추를 바로잡는 데 효과적이겠습니다. 환자 본인은 평소 자세를 자주 바꿔주어 근육이나 인대 등이 긴장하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틈 나는 대로 스트레칭을 실천하며 몸을 움직여주는 것도 좋으며 스마트폰이나 모니터 화면을 내려다보지 않도록 각도를 조절해주세요. 눈높이 혹은 보다 조금 높게 맞춰주면서 되도록이면 사용시간은 줄여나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매일 사용하는 베개의 높이는 옆으로 누웠을 때와 똑바로 누웠을 때의 어깨와 목 사이의 간격을 잘 체크하여 잘 맞는 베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성적인 두통으로 고생하고 있다면 제대로 된 원인을 찾아 치료 시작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목 건강 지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